잠깐만요.
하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이야! 오이도에 왔습니다. 무슨 깐? 아, 병원에서? 이야, 지금 물이 다 빠졌지만 여긴 바다. 브라더스로 가겠습니다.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야, 빨간 등대가 저기 보이고 뻥 뚫리네. 빨간 등대라고 뭐 유명하다며요. 아, 쫄로 돌아갈까요? 아, 새우깡 줘서 그런 거야? 이야, 사람 진짜 대박이다. 이야, 오, 너무 머리. 칼국수 같은 건 먹지 말고. 네, 감사합니다. 기본 안주? 기본 안주? 기본. 이 노란색은 치즈인가? 와, 비주얼 좋아. 새우가 대박이에요. 새우가 짱나. 냉동 맞아? 이게 막상 먹으면 작다니까. 조개.
이건 샌드고 샌드를 반으로 자랐습니다. 옥수수 샌드라고 하고 이거는 까눌레. 근데 커피 먹어봤는데 커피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옥수수 라떼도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가격이 비쌉니다.
오이도 끝. 물도 차고 있다 이제. 야, 추워라. 바람 소리 보세요. 오이도 끝. 사람은 다 없어지고 다 뭐야.
여기서 이렇게 차 세워놓고 거울 보셔야 멋있지.
다리 건너면 대부도 나와요?
예.
아. 갑니다 이제 집에. 오이도역 안녕. 발은 아까 붙어 있었는데. <laughs> 갑시다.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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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